경기도 중서부에 위치한 소도시 과천. 관악산과 청계산이 수려함을 자랑하며 솟아있는 청정도시입니다. 또한 과천은 수도권 일대 최대 관광지가 자리 잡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놀이공원, 서울대공원, 현대미술관, 과학관 외에도 다양한 관광단지가 자리 잡고 있는 문화관광의 도시입니다. 여기 과천을 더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꿀팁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럭키스 앱을 깔고 관악산과 청계산 정상에 올라 스탬프를 받은 후 음식점에서 할인받고 할인 음식점에서 인증샷을 찍어 서울랜드 티켓도 받아보세요. 아름다운 청정도시 과천, 살기 좋은 도시 과천을 응원합니다.